인벤티지랩. 자, 매수 가격은 지금 만 이천사백 원이고요. 어, 비중은 현재 십 퍼센트네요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절가를 얼마 잡고 가야 될까요? 라고 질문 주셨어요. 아, 지금 근데 이 종목을 만 이천사백 원에 매수를 하셨다면 이걸 근래 매수하신 것 같은데 매수 시점으로 봤을 때는 조금, 어, 그렇게 좋아 보이는 자리는 아니에요. 이게 손절가를 잡고 가셔, 이제 얼마 잡고 갈까요? 라고 물어보셨다는 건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좀 이 회사가, 어, 약간의 그, 어, 실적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위험성이 좀 있다고 판단을 하-, 하셨겠죠. 이 회사 같은 경우, 경우에는 인벤티지랩의 경우에는 사실, 사실 그 코스닥 시장에, 어, 기술특례 법인으로 상장이 됐어요. 어, 기술특례 법인으로 상장되었다라는 건 우리가 이제 실적이 굉장히 좋아서라기보다는 이제, 어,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이제 상장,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, 어, 상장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실적을 보면 실적은 굉장히 좋-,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이, 어, 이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어, 이 재무적인 부분에서 좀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은 아니라서 저는, 어, 이 종목은 매매하기에는 좀 적합해 보이는 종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손절가의 경우에는 만 천사백칠십 원이 지난번에 저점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만 천오백 원 정도를 목표 주, 어, 손절가를 좀 짧게 잡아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목표 주가는 어, 이거는 좀 짧게 가져가, 짧게 그냥 빠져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솔직히 저는. 그래서 만 이천오백 원, 어, 만 이천사백 원 매수가니까 만 이천오백 원 위쪽으로 반등 시에 좀 빠르게 정리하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손절가는 만 천오백 원 이렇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